여기까지.
몰라.
준비됐나요?
근데 이 쌍검 무수 쓰고 지나가면서 중간에 끊어가지고 궁 쓰는 걸 하고 싶은데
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.
그게 생각보다 힘드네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보잘것없는 재주지만
겉멋이라고 보면은 겉멋일 수도 있지만 아니 이거 충분히 실용성이 있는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대나무랑 토끼 주워서 턴 만들죠.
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? 제 검을 잡아보세요.
이 방 아니야. 방 잘못 찾아왔어.
괜찮으세요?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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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잠깐이면 충분.
<laughs> 미안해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됐다. 이 정도면 됐어. 어이, 너 궁 쓰게? 너 죽어 그러다.
물을 받아갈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죽는다니까는. 야, 이 2016가 안 보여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근데 저 유키는 어떻게 산 거야? 그게 더 신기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잡았네?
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춰져 있을지 모르겠네요.
야, 너 무슨 짓을 한 거니 대체?
이쪽입니다.
어? 아, 잘못했다.
늦지 않게 잠시.
여기까지만 해 우리.
잠깐.
그냥 창파오 한 번 더 만들어 버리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 잠시 집중.
뒤도는 유키가 더 빠릅니다. 그럼 이제 저 친구 2가 돌았겠죠. 저한테 쓸 겁니다. 그럼 나도 쓰고 먼저 찍어버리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고주가 가야지.
안타깝네요. 심호흡을 먹을 것도 쓸만한.
고주가 뭐 그 동물보호협회가 지키고 있었나? <laughs> 다 살아있네. 아이, 나 근데 곰은 안 먹을래. 원거리들이랑 곰 경쟁하기 싫어.
너 모르는구나. 유키 미러전은 먼저 이 쓰는 놈이 진다고.
제 검을
마이너스 2022 박병식.
또 쓸만한 것도 많아 보이네요.
근데 그거 어쩔 수 없는 게 급하면 먼저 쓸 수밖에 없어.
제법 무게가 있네요.
저 친구는 급했잖아. 다 그런 거죠 뭐.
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
급하면 써야지.
토막 상식 2001년은 미야모토 무사시의 두 자루검 이름 자홍일대검은 삼국지 유비가 사용하던 형제검 이름이다.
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춰져 있을지 모르겠네요.
왜 그러세요?
안타깝네요.
갑자기 왜 역사 시간을 만들어버려.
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. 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.
혜진. 아, 혜진 쌍검 유키로 좀 빡센데.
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.
그래도 Q 하나가 빠져있고 지금 하나 더 빠졌고.
하겠어요. 인간의 발목을 잡았군요.
잠깐이면 충분해요.
죽었다. 죽였다. 죽였다. 죽였다.
빈틈투성이에요.
못 죽였나? 아, 이동속도 개빠르네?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못 잡겠네 이거. 이제 무리하면 내가 죽는데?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잠시 마지막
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무슨 일이냐? 여기 5명이 있네? 8명 중에 5명이 저 호텔 좁은 골목에 서 있는 거 실화냐? 아니 이거 사라진 거 맞냐고. 교전 핑 사라진 거 맞냐고. 어떻게 이렇게 몰려있어 사람이. 아, 혜진 한 방에 못 죽였으면은 뺐어야 됐다. 혜진 이동속도가 나보다 빠르더라고. 4.04. 나는 3.9 몇.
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이 자리 뭐냐? 이거 병원 지킴이 같은 느낌인데? 여기 딱 서있으니까 애들 병원으로 못 오고 일로만 다니네. Good. 혹시 벽을 못 넘으십니까?
깨끗한 일이길 바랄 뿐입니다.
마지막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그럼 많이 위험하시겠는데요? 이를 절대 쓰면 안 돼. 이때 써야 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충분합니다.
야, 씨, 맛있는 건 다 가져갔네. 정말 귀신 같구나, 너 타이밍. 어떻게 치자마자 바로 오니?
절대 부러지지 않.
이건 끝이고.
토독풍?
여기까지.
아이고, 안 닿네, 이게. 아쉽습니다. 겁이 없어. 한보이가 비어있는데.
지나칠 뻔했네요.
라고 말하는 나도 머리태긴 하지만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집중.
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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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번화가라고 써있지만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왠지 때릴 걸 그랬다.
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.
로지가 운석 혼자 먹어버렸네.
아, 이모티콘 쓰니까 살짝 때리면 뒤통수 치는 것 같아가지고 망설였네.
검을 안 배웠다면 칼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음이 여려서 탈이야. 그냥 냅다 찍었어야 됐는데. 이거 취기가 관리 안 된 리다한테 선박 때리면은 되게 쉬운데.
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. 뭐가 들어있을지
어시스트 없나요? 제가 두 대 때린 것 같은데.
생존자가 사망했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아, 나진이 위험한 장소로 들어가기 시작했어. 너 그거 아주 위험해. 글로 가면 안 돼.
꿰뚫어 주지. 검을 안 배웠다면 칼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.
지금이니? 대처가 상당히 좋았네요, 네딘이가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 꿰뚫어 주지.
아, 에이든 안 왔으면 이거 나딘 죽였을 것 같은데. 에이든이 오네. 아, 에이든이 아니구나. 에키온.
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네딘이가 갈고리 빠진 상태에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겠네요.
거리를 쉽게 내줬거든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게 맞니, 제키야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근데 나 이번에도 좀 너무 양손검처럼 했나?
먹을 것도 쓸만한 것도 많아 보이네요.
거리 유지를 하면 안 되나? 이거 단추를 메꾸면서. 참 알기 힘드네.
감정은 없습니다. 이쪽입니다.
아니 근데 자웅 1대검 있는데 간장과 막야를 또 가긴 좀, 이것도 나름 가차템이거든.
뭐가 들어있을지.
청구 스탯도 든든한데 이거? 스탯이 낮은 스탯이 아니야 이게.
그 그런 게 아니었어요.
아니 나 다 왔나? 왜 속박 걸렸지? 안 닿은 것 같은데.
수영을 해본 지도 오래됐네요.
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
이쪽이다.
잠깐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또 뵐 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 간장과 막야 가라고 강력하게 좀 얘기해주지. 얘들아.
아니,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이게 쌍검인가? 그냥 우클릭 눌러놓고 단추도 안 메꾸는데 이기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
충분합니다.
쇼이치 딱 봐도 CCTV 없죠. 위클라인 모래사장에서 내보내지 말자. 위클라인 모래사장을 내 땅으로 만드는 거야.
병식 씨.
네.
간장 마개가 쌤.
아까 좀 이렇게 강력하게 말해주지.
신경 쓸 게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?
모래사장에다가 내 땅을 만드는 건 실패. 쇼이치가 너무 간을 많이 봐가지고. 그러면은 고급주택가를 내 땅으로 만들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쇼이치가 거슬리네 아주. 얘 없었으면 진작 내 건데.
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.
곰도 못 먹고.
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
쇼이치를 잡는 포지셔닝을 해야겠어.
이쪽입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뭐 이렇게 맛있는 게 많냐? 통제하기 싫은데.
빈틈투성이에요.
일단 닭 하나 주고. 아, 쇼이치 때문에 인생 망했어 그냥. 너 때문에 게임 망했어. 너가 잘못했어. 너가 이 섬을 망쳤어.
꽤 살았습니다. 제 검을
반성해. 죽었지만. 아니, 이바 먼저 만난 사람부터 손해야 그냥. 이제 이거는 실력 게임에서 영역에서 벗어났어. 아니, 나는 좀 빠르니까 도망 잘 치겠지만.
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.
야!
수영을 해본 지도 오래된 것 같아요.
됐다. <laughs> 좋아, 좋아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우리 사이좋게 지내자.
제 검을 보여드릴게요.
싸우면 안 돼, 우리끼리. 멧돼지 놓고 가고. 건방지지만 CCTV를 제가 켜도 되겠습니까?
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.
아, 나도 진짜 세긴 한데 좀 위클 이바가 좀 <laughs> 많이 무섭네, 진짜로. 이바 혼자 저 위에 올라가 있는데 로지가 건방지게 자리를 지가 먹으려고 그러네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여기 내 거야.
이제
한탄 빼줍시다. 궁을 피하면서 들어갈라 했는데.
수영을 해본 지도 오래된 것 같아요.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.
아! 로지랑 안돼, 안돼! 너희끼리는 싸우면 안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안돼, 얘들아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 자비입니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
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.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.
위클은 끝나네, 그래도. 다행이다. 위클 없으면은 할만할 것 같은데?
지체할 수 없어요.
곧 보안 콘솔 주변에 최종 안전지대를 설정합니다.
리다한테 있는 미스릴 방패를 써버릴까, 그냥? 이동속도 극한으로. 다음 거 피하고, 못 피했으면 들어가면 안 돼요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.
피해복 완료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다 이바 게이지 깎이는 중임. 다 깎이고 있어 너. 이득 같지? 아니야, 넌 이득이.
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.
써야겠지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
에라이 공으로 죽이고 싶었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.
<clears throat>
전설적입니다.
이렇게 나와보더군요.
딜이 어마어마하네. 이 쌍검 가차템까지 맞추기 시작하니까. 맛있는데? 쌍검 <laughs> 상당히 세네.
있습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뭔가 많다 사람이. 아, 카제 이호님 구독 감사합니다. 이 친구는 오게 돼 있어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싫어요.
떨어지지 않겠어요.
도망쳐 보시죠.
빈틈투성이에요. 떨어지지 않겠어요. 빈틈투성이에요.
야, 되게 세다.
도망쳐 보시죠.
위치를 잘 기억해 두어야겠네요.
뭔 이봐요.
제 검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value 차이가 좀 많이 나서. 지네? 내가 좋게 싸운 건데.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박 올 것 같지 않나요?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잠시만요.
빈틈투성이에요. 잠시 집중.
뭔가 이상한 게 오긴 했는데 뭐 얘도 좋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니, 양손검 유키 미러전은 템 구려도 손으로 극복이 되는데 쌍검 유키는 뭐야 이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뭐냐? 쌍검 유키는 컨할 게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거 템 차이가 그냥 곧 힘이네.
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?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뭐야. <laughs> 맛있다.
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
갑자기 자홍 1대검 세트가 나와버렸네. 야, 진짜 없냐 칼? 아, 오메가도 왠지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이것 봐.
이쪽입니다.
빨리 칼 먹었으면 저거 내 건데. 누군지 몰라도 한 명 더 왔어.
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.
셀라. 셀라인데 템이 많이 구진 셀라. 근데 셀라가 방심 안 하면 못 잡긴 해.
들리네요.
아, 셀라 가는 길 가려고? 가라. 보내줄게. 막지 않을게. 셀라가 착한 셀라야.
제 검을
CCTV도 안 켜고 그냥 갈라 그랬어.
무너지지 않겠어요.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.
천구도 좋지만 헤르메스가 그냥 떠있으니까 헤르메스 가는 걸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셀라 위험하다. 셀라 어디야? 구해주러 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셀라가 보내는 그 구조 신호거든 이거. 데미지가 이 정도로 나오면은 셀라가 위험하다는 거임. 구해주기 전에 가버렸네.
제 검을 받아주세요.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.
너구나. 너 때문에 템포 늦춰줬어. 너가 칼 복사했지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뭐야. 이거는 쳐도 되는 게 뭐냐면 내가 너무 세가지고 리스크가 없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게 원래 사람 근처에 있으면 싸우면 안 되는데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
안 맞춰도 됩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잡았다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
그래 봤자지. 응. 점프 또 뛰겠지만 그래 봤자지. 나 헤르메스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
아, 캐시 위클은 괜찮습니다.
무너지지 않겠어요.
캐시 위클은 힘 빠져. 원거리 위클만 아니면 돼.
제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까요?
아니면 뭐 펠릭스라든가 이런 애들 아니면은 위클 캐시가 먹어도 돼.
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 않아요. 자주 할 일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러게요. 캐시가 풀피 위클 잘 못 잡거든. 피 빠져있는 거를 캐시가 캐치해서 어찌저찌 봐줘. 어씨, 갈 뻔했네. 아니, 십숙작 바바라의 딜이 맞아 저게?
한때는 많은
하지만 바바라의 약점 바로 이 순간임. 바바라가 궁이 없을 때
빈틈투성이에요. 무너지지 않겠어요.
피하면 잡았는데 아깝다.
안타깝네요.
저 어디에 있어요?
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캐시가 캐시지 뭐.
나갈 시간이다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한번 빼주시고.
그런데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 빈틈투성이에요. 저 체크인은 누구였어요?
건방진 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깐이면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건방진 놈.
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너 죽었어.
운명의 발목을
죽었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!
좀 세는 건
그렇게 쓰면 안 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.
햄버거, 햄버거, 햄버거. 위클 캐시어도 별로 안 무서운데 그냥 위클 빠지고 하죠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그게 더 안 무서우니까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그게 더 확실하니까.
지금 잘 기억하세요.
어디 갔어요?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
아픈 건 잠깐이랍니다. 움직이시면 안 돼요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야, 너 그 짓을 하고 있었어? 아주 괘씸하네.
아픈 건 잠깐이랍니다.
이쪽입니다.
궁 써! 나 이속 겁나 빨라. 너 궁을 빼게 될걸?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부르셨나요? 움직이시면 안 돼요.
잠깐이면
궁 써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잠깐만. 보호가 분홍신 가져갔으면 위험한데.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아이씨, 캐시가 도움이 안 되네.
번화가라고 써있지만
야, 이 칼놀림이 그냥 무자비하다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.
아니, 나 치감 없어서 이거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에라, 이 자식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쓰면 안 됐나? <laughs> 궁 쓰는 게 더 손해 같기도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쌍검 유키를 잘 몰랐네 내가.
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.
쓰지 말걸. 그럼 이겼을 듯? 멋있게 이기고 싶었는데. 까비?